지금 슬라임에 들어갈 파츠들 소개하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몇 개만 보여드릴게요. 랜덤으로. 짜잔! 이거는 여러 가지 색깔의 이제 별 글리터, 그리고 딱 3개. 짜잔! 이거는 폼폼이, 약간 치즈 슬라임 같은 거에 들어가죠. 색깔이 딱 치즈 색깔이니까. 이거는 진주. 아이유 언니가 이제 슬라임 만들 때 진주를 많이 만진다고 합니다. <laughs> 이렇게 뒤에 커튼을 가지러 갈게요. 자, 지금은 이제 촬영할 때 이제 뒷 배경을 고르고 있습니다. 검정색이 날지 초록색이 날지. 이거는 집 앞에 문방구가 있는데 그 문방구에서 이제 구매한 제품들. 거기서 여러 가지 색깔을 제 얼굴에다 대봤는데 초록색하고 그리고 검정색이 제일 잘 어울려. 같은 집게로 이렇게. 오늘은 이 슬라임 파츠들이 잘 보여야 하니까 검정색이 낫지 않을까요? 아무래도 초록색은 조금 파츠들을 찍으면 약간 좀 깨질 것 같아서 검정색으로 한번 배경을 설치해 볼게요. 자, 지금은 제가 이제 카메라를 설치하고 있는 중입니다. 삼각대로 찍는 게 편하더라고요. 일단 첫 번째 이 한 대는 이제 제 얼굴, 정면에서 제 얼굴을 찍는 카메라 용도로 쓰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이런 파츠들을 더 자세히 찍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두 대를 준비했습니다. 어떤가요? 그럴듯해 보이지 않나요? 그죠? <laughs> 자, 오케이.
얼굴을 좀 더 환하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제 조명은 총 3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링라이트라는 조명까지 해서 총 3개. 링라이트는 일단 틱톡을 찍을 때도 쓰고, 그리고 이제 파츠들을 조금 더 환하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조금 더 밝게 나오게 하기 위해서 링라이트를 사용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슬라임 파츠들, 그리고 이제 클리어 슬라임. 그냥 슬라임 파츠만 소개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클리어 슬라임도 조그맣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이렇게 2대, 그리고 조명까지 준비가 완벽하게 됐습니다. 혼잡하게 하지 않고 이제 딱 이렇게 뒷배경도 깔끔하니까 제 얼굴에만 딱 집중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 같아요. 그럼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이채윤 유튜브 이채윤입니다. 오늘은 제가 짜잔! 집에 있는 슬라임 파츠를 모두 공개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그냥 이 슬라임 파츠만 공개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짜잔! 작은 클리어 슬라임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파츠를 여기다가 한번 섞어서 예쁜 크런치 슬라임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